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마음을 정돈하시고 다 함께 하나님 앞에 주일 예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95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31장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유다에 이같이 행하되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으니 그가 행하는 모든 일 곧 하나님의 전에 수종드는 일에나 율법에나 계명에나 그의 하나님을 찾고 한 마음으로 행하여 형통하였더라. 아멘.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저희의 능력이나 공로를 따지지 않으시고 저희를 이 자체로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님의 보혈로 저희의 죄를 사하시며 저희를 구원하여 주신 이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영과 진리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형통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형통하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가 하는 일이 후퇴하는 것이 아니라 전진해야 합니다. 쇠퇴하는 것이 아니라 번영해야 합니다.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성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즉, 우리 인생의 형통의 열쇠는 오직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목동 다윗을 형통하게 하시니까 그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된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고아 에스더를 형통하게 하시니까 그가 자기 민족을 살린 위대한 인물이 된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포로 다니엘을 형통하게 하시니까 그가 바벨론과 페르시아 제국의 수석 총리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나의 조건이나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형통하게 하시면 나도 만사 형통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올 한 해 나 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모든 일을 형통하게 해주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 어떤 불리한 조건도 극복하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영원히 함께해 주심을 믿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살아가면서 언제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해 주심으로 모든 일이 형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형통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신명기 29장 9절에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하고 권면하였습니다. 형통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 행하는 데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직 하나님께서 형통의 열쇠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시편 1편 1절부터 3절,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한마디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습니다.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가뭄이 들어도 잎사귀가 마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모든 일이 다 형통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 왕이 바로 그랬습니다. 히스기야는 윤리 도덕에 있어서 하나님 보시기에 옳게 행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선과 정의와 진실함으로 행하였습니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그리하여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였던 것입니다. 또한 히스기야는 신앙생활, 특히 예배 생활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진정한 형통의 출발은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드림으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할 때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성전을 정결하게 하였고 성전 예배를 회복시켰습니다. 그리고 유월절과 맥추절과 수장절을 회복하고 온전히 지켰습니다. 예배 담당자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순서를 정하고 각각 직임을 맡겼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감사하고 찬송하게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됨을 믿습니다.
또 히스기야는 경제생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본문 역대하 31장 5절, 6절, 12절에 보면 히스기야는 자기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들에게 십일조 생활을 가르쳤습니다. 즉 경제적인 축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을 잘 준비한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온 백성들이 진정으로 복을 받으려면 그 비결이 십일조에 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십일조는 한마디로 하면 온 세상이 하나님의 소유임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시고 섭리자이시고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믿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소유권과 주재권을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에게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물질적인 축복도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돈이 필요해서 우리에게 십일조를 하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경제적인 형통, 물질의 축복을 주시려고 그러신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십일조 생활은 축복의 통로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올 2022년 한 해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형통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인생과 가정과 일터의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성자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주님께서 저희와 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저희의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형통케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욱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들고 순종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의 미래를 만들어가는 형통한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 450장 찬송 부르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걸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저희를 항상 품어주시고 지켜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베풀어 주신 물질의 축복 가운데 일부분을 하나님 앞에 정성껏 예물로 바쳐 올립니다. 이 모든 예물들을 기쁘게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바쳐 올린 모든 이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축복, 땅의 기름진 축복, 원천의 축복, 기도 응답의 축복, 자손의 축복을 차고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강권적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저희의 믿음이 날로 날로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대로 저희의 인생과 가정과 일터를 축복되고 아름답게 세워주시며 형통하고 번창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과 마음의 연약함으로 크고 작은 질병들과 사고들을 치료 중에 있는 이들, 그리고 치료를 앞두고 있는 이들 모두에게 여호와 라파 치료의 은총을 충만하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속히 영, 혼, 육의 강건함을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부터 한 주간도 보혜사 성령님께서 저희에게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저희 가족들 모두를 항상 안전하고 무사하고 강하고 건강하게 지켜 주시옵소서. 저희의 범사를 든든하게 지켜주시며 가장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지키시고 도우시고 치료하시고 인도하시는 은총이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정성껏 믿음으로 예배 드린 모든 성도들 위에, 이들의 가족들 위에, 이들의 일터 위에, 우리 에베소교회 위에, 우리나라, 우리 민족 위에, 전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